안녕하세요. 이에스일이공공입니다. 오늘 제가 빨강색, 그, 그 빨강색, 뭐지? 그, 이렇게, 어, 제가, 어, 왜 이렇게 만들어 볼 거예요. 이거 이제 미역할 때 쓸 거고요. 이렇게 해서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런 걸 만들어 볼 거예요. 제가 오늘은 어, 빨간색을 만들어 볼 거예요. 방법은 뭐 다르진 않지만, 크게 다르진 않지만, 이렇게 그냥 그거 안 보신 분들은 네, 아무튼 하려고 이제 동영상을 찍을 거고요. 준비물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목공풀이 제일, 목공풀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뭐지, 메모지가 필요한데 제가 메모지를 다 써가지고 음, 할 게 없나? 메모지가 제가 없어가지고 다 썼어요. 어쩔 수 없이 색종이로 할게요. 그리고 네, 준비물은 이제 목공풀, 그리고 이런 판 메모지 대신 쓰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말릴 거, 지금 이 미역국도 이렇게 해서 말렸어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말릴 거고요. 제가 오늘 뭐지? 김 만들기 토핑도, 아니, 김 만들기도 올렸어요. 그래서 그것도 많이 봐주시고요. 일단 여기에다가 할 거고, 네, 그 다음에는 이쑤시개 필요해요. 이쑤시개랑 자기가 할 색 물감 준비해 주시면 되거든요. 자기가 할 색깔 물감 아무거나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오늘 노란 색깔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그래서 이제 노란색 물감 준비해 줄게요. 저는 이제 그러면 여기에 목공풀을 짜주세요. 제가 목공풀이 이게 저희가 많이 없어가지고 빨리 사라져야 하기 때문에 목공풀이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 또 있긴 한데 그래도 남아있으니까 어우씨, 이게 이렇게 없네. 새 목공풀로 할게요. 새 목공풀은 좀 많아요.
이 정도 할게요. 좀 많이 필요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물감을 짜주세요. 적당량으로 짜주시고요. 네, 이렇게 짜줄 거고, 짜주신 다음에 섞어주세요. 제가 그 원래 하루에 두 개를 올려요. 근데 제가 첫 번째 동영상을 찍을 때 한 개밖에 안 올렸고, 그 다음 두 번째는 미역국이랑 후라이드 다 올렸거든요. 이번에는 이 노란색과 김 토핑 만들기 동영상 올릴 거예요. 그래서 많이 봐주시고요. 제가 이거 동영상을 올린, 올린 지가 한 삼 일 정도 됐어요. 그래서, 이, 그래서 이제 내일은 못 올릴 것 같고요. 왜냐면 놀러 갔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섞어줬고요. 약간 마요네즈 색깔이라고 그래야 되나? 약간 그런 것 같고요. 아무튼 이렇게 하시고 판 너무 작을려나? 큰 거를 좀 자를게요. 너무 작은, 작은 것 같아가지고 네, 이렇게 자르고 왔고요. 여기다가 담을게요. 네, 이렇게 덜고 왔고요. 그다음에 이제 요거를 이제 펴줄 건데요. 펴줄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펴, 피고 왔고요. 네, 이렇게 펴, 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해서 일 일, 저는 이제 이 미역은 일 일 정도 말렸어요. 그래서 이것도 일 일 정도 말리면 될 것 같고요. 뭐 이틀 말리면 뭐 더 좋지만, 이렇게 해서 이제 노란색 목공풀로 만들기였습니다. 이상으로 에스이, 에스이 이공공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